연준해. 오늘은 제가 잉어빵 기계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아까부터 같이 만들고 있는데 여기 엄마도 있는데
붕어빵.
안녕하세요. 구독자 100명 되면 진짜 나올 거야?
응, 나와서 춤출 거야. 춤은 추지 마?
아니,
알았어.
춤은 추지 마.
춤은 안 추고 그냥 얼굴만 나올게. 알았어.
춤 추면은, 응.
부끄러워? 알았어.
연준해? 아까부터 제가 이걸 만들고 있었어요. 잉어빵, 호떡, 소떡소떡 엄청 많이. 엄마도 지금 만들고 있지. 엄마.
엄마는 핫도그.
핫도그! 핫도그!
근데 이건 뭐야?
이거? 오뎅! 아, 어묵인가. 슉땅! 잉어빵 기계, 똥, 뚱, 테이프가 끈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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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적. <laughs> 엄마 아무도 TV 안 볼 거면서 왜 틀어놨어?
끌까?
아니. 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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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유튜브를 안 보이네. 꼬부가, 너가 좀 유튜브.
어때?
우와!
잘 그렸어? 한번 보여줄까?
좋다. 짠! 케첩과 머스타드! 핫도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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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도그.
메뉴판도 만들어야 되는구나.
언제까지?
빨리 만들어.
지금 삼촌 자고 있어?
삼촌 여자친구랑 통화 중인 것 같은데?
헐.
연주 영상통화 출연하고 와.
오케이!
응.
잠깐, 타임! 피카츄! 연준해. 아까부터 제가 잉어빵 기계를 만들고 있었어요. 자, 제가 마무리 해보겠어요. 해피 해피 해!
얼마 하지, 핫도그?
핫도그?
응, 얼마 할까?
4,000원은 너무 비싸.
얼마해?
2,400원.
2,400원?
다 만들고 이따가 보여줄게요. 하! 날 봐.
짠.
날 봐.
짠.
피카츄! 붉은색, 푸른색. 자, 4, 2, 3, 6, 4분 시간, 노란색.
피카츄 돈가스 얼마?
한 피카츄 돈가스 4,000원.
4,000.
피카츄니까.
아까 돈가스 4,000원. 4,000원.
사! 여기 노란색으로 칠하고 여기도
그다음에 붕어빵은 얼마야? 몇 개에 얼마?
붕어빵?
한 개에 얼마? 두 개에 얼마?
한 개에 700원.
짠! 은주 어때?
와, 주먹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잘 그렸다, 엄마.
고마워.
이 붕어빵. 여기 노란색으로 배경 좀 색칠해주면요. 예. 또 피카츄는 갈색으로 알았죠.
미안. 해보는데 어떡해. 여기서 갈색 하면 돼.
여기서 빨강색 이렇게 슉슉해.
빨간색? 빨간색 너무 진한데?
볼. 여기 이렇게 똥.
핑크색으로 해도 돼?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는 점점으로 뚱뚱뚱뚱뚱뚱 하고 여기부터 핑크색 쭉 하는 거.
끝?
밑에 핑크색 해.
연준이 피셜.
여기 핑크색.
핑크색.
사바네
이런 식으로? 연준아, 뭘 할까?
핫도그? 이거는 핫도그라. 여기 핫도그 두 개 이렇게 좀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핫도그 이렇게 케첩 모양 그리고 여기 다 핫도그 그리고 여기 케첩 모양 쭉 하면 예쁠 것 같아.
케첩 모양? 응.
넘넘넘 yes W W T 넘넘넘 yes. 이 사인펜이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누가 사셨나요?
엄마요.
연준이가 원하는 거 이거 맞아?
그거 맞아.
핫도그.
여기에 배경도 다 칠해야 될 것 같아.
응. 무슨 색으로?
아무 색이나. 갈색으로 칠해도 예쁠 것 같고 다 칠하면 예쁠 것 같아.
연준해 씨, 뭐 하고 있나요?
왜? 나 그림 별자리, 공룡 별자리. 엄마 안 나오지?
안 나와요.
여기 엄마 같이 하고 있어요. 찍지 마세요. 삼촌 찍지 마세요.
네.
제가 잘라볼게요. 그것이 완성! 아, 뭐 그리지 보면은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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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호떡, 호떡. 자, 이걸 반으로 이렇게 슉 잘라줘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저거를 자를 때 이렇게 반으로 접어서 한번 딱 잘라주셔요. 3 돌돌 말아 김밥 아니고 가위로 잘라야 돼.
호떡. 아, 잠깐만. 치즈 호떡 이런 것도 써야 되는데.
호떡을 쓴 다음에 밑에다 조그만 글씨로 치즈, 뭐 씨앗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좋죠.
엄마 얼굴 나온 것 같은데.
엄마 얼굴 왜
나왔나요?
안 나왔습니다.
이렇게 신경 쓰나요? 엄마가 알아서 할게요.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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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떡은 그랬는데 여기 또 별자리 생겼어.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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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요.